90페이지 별의 성질에서 A, 별의 밝기, 1 별의 밝기와 거리 두 가지. 방출하는 빛의 양 밑줄 별까지의 거리 요거에 따라서. 그럼 방출하는 빛의 양 이거는 온도랑 크기랑 관계 있는 거야. 온도, 크기. 거리는 뭐 얘기 안 해도 당연히 거리 멀수록 어두워지겠지. 그래서 거리가 같다면 뒤에 빛의 양이 많은 별일수록 밝게 밑줄. 네, 빛의 양이 같다면 뒤에 가까운 별일수록 밝게 여기에 밑줄. 동그라미 2번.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 밑줄 쳐놓고 제곱에다가 동그라미 친 다음에 별표 하나 해놔. 제곱이다 제곱. 그냥 거리의 반비례 완전 틀린 말이야. 자, 그 다음에 등급 얘기할 때 이 저기 뭐냐 소수점도 있어. 중간이면은 0.5등급, 0.4등급, 마이너스 이런 거에서 1등성, 2등, 0등성 이런 식으로도 얘기한다는 거. 요것만 알고 있습니다. 이건 시험에는 잘 안 나옵니다. 다음에 여기 밑에 이 식에다가는 별표 3개 해놓고 이유는 나와 있지. 면적이 증가하니까 그 면적의 빛이 퍼지니까 그렇습니다. 자, 별의 밝기와 등급 숫자를 이용해서 나타내는데 두 번째 점, 등급이 작을수록 밝은 별 밑줄. 이 작을수록이라고 하는 게 수치가 작은 거 얘기하는 거야. 1등급이 작은 수치야. 그래서 높은, 낮은이라고 절대 표현하지 말아라. 1등급보다 밝은 별도 있어. 6등급보다 어두운 별도 있어. 그 다음에 각 등급 사이는 소수점도 나타낼 수 있어. 자, 등급차를 봅니다. 1등급인 별은 100배 차이야. 애초에 딱 100배 차이고, 두 번째 점. 1등급 차이 밝기는 약 2.5배 차이. 여기다 밑줄. 다음 본문 오른쪽에 표를 봐보세요. 1등급 차부터 5등급 차까지 나와 있지? 너희들이 꼭 암기를 해놔야 되는 게 요 3등급이라고. 3등급. 3등급에다가 별표 3개 해주세요. 제곱수가 너희들이 나타내기가 좀 편해서 3등급 아니면은 5등급 차가 가장 많이 나와. 다음에 92페이지 넘겨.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 자, 겉보기 등급. 여기에 보이는 별의 밝기 밑줄. 그러니까 지구에서 관측한 별이야. 절대 등급 10파섹의 거리에 있다고 가정 밑줄. 특징에 실제 거리는 생각하지 않고 여기 밑줄. 그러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걸로만. <clears throat> 절대 등급은 우리가 사실은 못 본다 그랬어. 절대 등급의 별의 실제 밝기 여기 밑줄. 이걸 그냥 암기를 해야 됩니다. 암기. 별까지의 거리 판단. 여기에 겉 마이너스 절. 클수록 멀리 있는 별 밑줄.
그다음에 밑에 이게 겉보기 등급이랑 절대 등급이 같은 거면 10파섹 거리에 있는 거고, C 별의 색과 표면 온도, 여기에 색은 표면 온도에 따라 달라진다. 표면 온도에 따라 여기에다가 밑줄 쳐놔. 온도가 높을수록 파란 별, 온도가 낮은 별일수록 붉은색 밑줄 쳐놓고, 자, 여기 별의 색 여기 있죠? 여기 지금 7개 나와 있지? 이거를 암기를 해놔야 됩니다. 별표 3개 해놓으세요.
근데 왜 저기서 태양은 황색이야?
황색인데 약간 이쪽에 가깝다니까? 약간 백색에. 일단 붉은색은 절대 아니야. 니네가 만약에 태양이 붉은색이라고 하잖아? 쪽발이 새끼들이야. 일본은 전통적으로 태양을 붉은색이라고 생각을 했어. 우리나라는 흰색이라고 얘기했고. 뚜뚜뚜. 아, 그래서 별의 표면 온도, 색이랑 관련이 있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